Wow. 필리핀에 잘 도착했고요. 한순간에 여행 유튜버 됐고요. 와, 여기 뭐야? 나 이거 뭐지 이 상황? 여기서 택시를 타면 돈을 너무 많이 무니까 걸어가도 되지 않을까. 와, 미쳤다. 나 필리핀 처음 오는데 wow, 새롭네요. 나 이제 어떡함? 제가 심카드 어디서 사냐고 물어보니까 저기 가서 사갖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사오면은 자기가 껴준다고. Wow. 아, 근데 사기 아닌가? 내 심카드 빼가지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 갑자기 또? Good evening, sir. Only cash? Ah, okay. Uh, thank you. I don't, I don't have a cash. I only have a card. 아, 필리핀에서 너무 돈 깨지는데? 아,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어, 왜 이렇게 사람들이 친절해? 무섭게? 왜 이렇게 친절하지? 이렇게 친절하면 불안한데? Is what?
Where are you going?
Uh, I wanna buy some uh, using uh, SIM card. Yeah, I, I, I was on the A T M. Pardon?
You buy some SIM card only?
Uh, yeah. I, I, I need to stay here twenty-four hours.
Why, why, why do not accommodate hotel? We have hotel, many hotel here.
Pardon? Pardon? 영어를 너무 오랜만에 해서 영어를 다 까먹은 것 같아 진짜. How many hours do you work?
twenty-four hours?
twenty-four <laughs> hours.
Yeah.
So you spend a whole, almost the whole time in this car?
Yeah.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지금 일곱 시 사십구 분이고요. 하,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제 이제 딱 필리핀 공항에 딱 도착을 해서 숙소를 가려고 했는데 이제 인터넷이 안 되잖아요. 와이파이 잡아서 가는 방향 알아보려고 이렇게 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유심칩을 샀어. 그때 시간이 이제 한 시가 넘었거든요. 새벽 한 시가. 그래서 아, 분명히 아까까지만 해도 이제 와이파이로 잠깐 잡았을 때 버스랑 뭐 이런 거 타면 한 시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 시간이면 가겠다 했는데 다시 잡아보니까 두 시간 사십 분이 걸리는 거예요. 아, 못하겠다 해서 택시를 탔는데 택시가 이천백오십 페소인가 달래. 이천백오십 페소 이렇게 대충 이렇게 환전해서 분명히 아까 전에 이천 몇 페소 이렇게 딱 찾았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찾을 때도 얼마 찾았지? 한 삼천 페소 찾았나? 했는데 그 국민은행 통장 찍힌 거 보니까 칠만 얼마, 얼마가 이천 페소 찾을 때 나갔고 이번에 지금 찾는 거 할 때 한 팔만 얼마가 나가더라고요. 이팔 십육 거의 지금 십육만 원 넘게 쓴 거잖아요. 십육만 원 가까이 거의 이십만 원 쓴 걸 생각하니까 아, 이거 호갱당했다.
그래서 왔어. 여기까지 왔는데 와가지고 이제 카운터에서 이제 체크인하고 이렇게 딱 왔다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나는 나가서 뭘 먹어야 되겠다. 새벽 두 시에. 근데 그 택시 타고 오다가 보니까 주변에 맥도날드가 있고 졸리비? 졸라비? 졸리비? 뭐 하여튼 그런 게 있더라고요. 졸리비. 이 치킨 약간 케이에프씨? 뭐 그런 느낌인데 졸리비만 이십사 시간 운영해서 걸어가려고, 걸어서 이제 가까울 거라 생각해서 이제 걸어서 이렇게 가는데 길 잃어버린 거야. 너무 무서웠어. 막 어 진짜 뭐, 예, 막 뭐, 뭐라 그래야 되냐, 그 완전 그 그런 게임에서나 나올 듯한 맵이, 맵의 상황들이 막 펼쳐져 있으니까 너무 무서웠어. 진짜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밌는데 너무 무서웠어. 필리핀 처음 와보고 필리핀 어떤 나라인지도 모르고 그냥 뉴스에서만 듣는 거 보면 막 삥 뜯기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걸어가다 이제 길을 잃어버려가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지. 그래서 길 알려달라고 어떻게 가는지 아냐 그래서 물어보니까 막 이렇게 이렇게 설명해주다가 갑자기 막 아, 막 이러다가 이게 자기 오빠를 쳐다보더니 자기 브라더가 데려다 줄 거래. 그래서 근데 웃긴 게 브라더는 이렇게 바나나 봉지 이렇게 들고 가다가 갑자기 어? <laughs> 이렇게 놀라더라고요. 자기는 저 자기랑은 전혀 상의도 안 됐다는 듯이. 그래서 가가지고 맛있게 먹었어. 맛있게 먹고 이제 집까지 걸어왔죠. 올 때는 이제 맵 보면서 걸어왔는데, 아니 분명히 내가 숙소에서 나가기 전에 거기 경비원한테 나 집 놓고 밥 먹으러 나갈 거라고, 아, 금방 먹고 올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자기가 문 잠가놓고 안 자고 기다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근데 먹고 갔다 오니까 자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 어떻게 되냐면 그러니까 여기가 입구고 여기가 이제 벽이잖아요.
Excuse me?
요렇게 긴 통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쪽에서 이렇게 걸어와서 문까지, 그리고 그 경비원 아저씨는 문 바로 반대편 여기서 자고 있는 거야. 난 여기서 문 계속 똑똑똑 두두 두드리고 안, 안 들리는 거야. Excuse me 한참 부른다 아, 안 일어나. 아, 씨 어떡하냐 막 이렇게. 어, 이 상황이 너무 어이가 없어서 막 웃고 있는데 아저씨가 어, 어, 나 일어났어. 문 열어줘서 샤워하고 어제 한 두 시 사십 분에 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일어났는데 지금 일어난 것도 아, 씨, 문 밖에서 누가 자꾸 똑똑똑 두드리는 거야. 보니까 조식이더라고요. Breakfast. 아무튼 아 재밌다. 그래서 오늘의 미션은 뭐냐면요. <clears throat> 어차피 숙소를 공항에서 멀리 다 잡아놓고 어제 택시를 탔잖아요. 거의 오만 원 내고. 이왕 멀리까지 온 거 오늘 미션 공항까지 그냥 대중교통 타고 이동하기. 아니면 걸어서 가던가. 걸어서 두 시간밖에 안 걸리더만.
그게 오늘의 미션입니다. 오늘의 미션, 무사히 공항 도착해서 비행기 타기. Let's go. 자, 한번 떠나 볼까요? 어우, 왜 이렇게 살쪘지? 운동해야 되겠다 진짜. 오늘 하루 종일 걸어야지. I think I should I should find who I am and what what do I like or yeah, and then yeah, yeah.
Ah, yeah, yeah. Your desire and heart, yeah, you, you should, you know.
애기들 진짜 많아요. 너무 정겨운데? 일단은 커피숍을 먼저 갔다가 공항을 갈 생각입니다. 애들 엄청 많네. 아, 실화인가? 어떻게 여기에 내가 있을 수가 있지? 일단은 좀 걷다가 에이티엠에서 돈을 뽑고, 어, 아, 고양이. 뭐 이렇게 북적북적. 어, 여기도 고양이 있어. 치킨도 팔아. 아, 귀여워. 애기들도 엄청 많고 사람 사는 동네 같네. 와, 사람 진짜 많다. 이 아저씨 지금 내 옆에서 이거 끌면서 <laughs> 이거 타라고 약간 그러는 것 같은데. 아저씨, 저 지금 돈 없어요. 에이티엠부터 찾아야 돼요 지금 빨리. Sorry? Size, size.
Size tall or grande?
Uh, grande, grande please. And sausage roll and cashew nut, please.
Is this for dine-in?
Sorry? Yeah, dine in.
May I know your name na lang?
Uh, Jay?
Jay.
Yeah, how, how much is it? 와, 여기 카페 뭐야? 카페 너무 좋잖아. 아니, 아니, 필리핀 원래 이렇게 좋아요? 너무 좋은데? 카페에서 공부하는 건 대학생 만국 공통인가 봐. 저쪽에 보면은 여자애들 둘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되게, 되게 많이 보던 풍경. 저 앞에도 남자애 둘이랑 여자애랑 공부하고 있는데 여기가 대학가인가? 그냥 힐링 받는 것 같네. 와우. 아, 귀여워.
So will I tend my sheep. I will rescue them from every place where they were scattered.
오. 여기서 이제 걸어서 세 시간 걸린대요. 세 시간. 공항까지. 공항까지 세 시간 걸린대요. 와, 여기 무슨, 아, 비유가 미안한데 그 약간 그, 그 뭐지? 메이플 스토리 커닝 시티 거기 같은데 약간 던전으로 가는 지름길. 알아요. 저 늙었어요. 네. 뭐, 뭐요, 왜? 어떡하라고? 생각나는 게 그거밖에 없는데. 메이플 스토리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어떡하라고? 걸으면서 느끼는 건데 필리핀은 카메라랑 렌즈 가지고 다시 오고 싶어요. 어, 이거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저 차 너무 멋있어요. 저거 나중에 카메라랑 렌즈 갖고 와서 한번 찍어보고 싶어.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아, 뭐지? 나 왜, 나 필리핀 좋아하네? 와, 그렇게 막 깨끗하진 않은데, 근데 그 필리핀만의 감성이 있네. 감성이 있네. 왜 사람들이 필리핀, 필리핀 하는지 알 것 같아요. 너무 멋있다, 필리핀. 매력적이야. 더운 거 빼고. 여기 고속도로 아닌가? 굉장히 좋다, 자유로운 게. 어우, 깜짝이야, 씨. 먼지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Chart. Remember I used to chop hard, living like a rock star. I'm living like a rock star.
아, 다른 건 다 참겠는데 진짜 너무 덥다, 진짜. 와, 너무 푹푹 찌네. 살짝 이거 왜 탔지? 이거 왜 탄다고 했어? 무려 이백오십 페소. 좀 빨리 가던가. 나쁘지 않네. 아, 안 걷는 게 어디야. 안 걸어도 되잖아. 근데 이백오십 페소면 얼마지? 호갱당한 것 같은데. 아, 모르겠다. 시원해서 좋네, 시원해서. 오, 여기도 말. 아, 이거를 여기 주변에서 많이 하는구나.
많이 하는데 설마 지금 이거 한 바퀴 돌고 나한테 이백오십 페소 달라는 거 아니겠지? 아, 시원했습니다. 무슨 말일까? 알아듣고 싶다. 어. 알아듣고 싶네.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아, 이거 너무 시끄럽다. 너무 시끄러워요. 아니, 저 말소리 말고 옆에 차들 지나가면서. 그리고 지금 앞, 앞에 저 이 마차 때문에 속도가 안 나 지금. 그렇습니다. 거의 다 왔네. 벌써 삼십 분 다 지났나? 재밌네. 나쁘지 않네요. 근데 일로 계속 쭉 갈 거면 나를 좀 태워주던지. 좀만 태워주지. 나 계속 걸어가야 되는데. 음, 그림이랑 좀 다르긴 한데 괜찮은 것 같네. 한번, 먹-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떨지는 잘 모르겠지만 맛있어 보이긴 해. 먹어볼게요. 아, 이런 맛이구나. 음, 음, 어, 맛있네. 코코넛이네, 코코넛. 코코넛 맛이네. 이게 여기 레스토랑 오면은 할로할로라고, 이게 할로할로예요. 근데 이거 꼭 먹으라 그러더라고요. 맛있네. 네. 먹을만한 것 같아. 맛있었어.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Sorry, sorry. Excuse me. Sorry. Excuse me. 방금 지나온데 시위하는 데였나봐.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그냥 지도에서 가라는 대로 갔는데 지금 저기 시청 앞에서 무슨 시위하는 건가 봐요. 와, 와, 이 구글맵 진짜 이씨. 큰일 날 뻔했네. 후. 저거 어떻게 타지? 저거 타보고 싶은데. How much is it?
What is your destination?
Uh, my destination. 오십 페소라는데 오십 페소가 있나 지금? 텐. 오십이 아니라 십오였다. 십오. 십오 페소였대. 와우, 재밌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게 이거예요. 지금 저거 타고 있는 게 wow. 재밌네. 근데 너무 피곤해요.
Bayad po.
Uh, driver, I'm down. Down? Yep. Thank you. Salamat. 와, wow. This is awesome. 아, 타 들어갈 것 같아, 진짜. 아, 와, 대박입니다. 어, 근데 좀 지친다. 하루 종일 걷고 땀에 쩔어 있는 상태로 계속 걸으려니까 막 진짜 어떻게 될 것 같네. 사람 진짜 많아요. 진짜 많은데 어떻게 외국인이 한 명도 없지? 외국인이 섞여 있겠지? 근데 생긴 게 다 필리핀 사람처럼 생겨가지고 아, 여기 길거리 진짜 장난 아니다. 아. <laughs> 한국말이 있네. 계속 직진하는 거 맞겠지? 와, 너무 덥다. 너무 더워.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영화 속 한 장면 같은데 너무 덥네. 살짝 네팔 같기도 하고. 아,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어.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한 이십 분만 걸으면 돼요. 이십 분만 걸으면 돼요. 뭐, <laughs> 제 포스 뭐야? 포스 장난 아니야. 와, 여기는 뭐 사람들 포스가 장난이 아니네. 아, 눈 너무 아파요. 매연 때문에. 거의 다 왔어. 나 자꾸 사람들이 나만 보면 택시, 택시, 택시. 계속 나만 보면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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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택시. 방금 아저씨도 옆에 친구랑 이렇게 재밌게 놀다가 이렇게 웃으면서 놀다가 나랑 눈 딱 마주치더니 갑자기 진지한 표정으로 택시, 택시. 택시 안 타요. 택시 안 타. 오, 와, 여기 건너는 거 개 위험해. 와, 너무, 와, 못 건너겠다.
우와. 우와. 이러다 한 번에 갈 수도 있겠는데? 여기가 입구거든요? 여기가 잠겼어. 그럼 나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게 코로나라서 이걸 잠가놨나 봐. 또 걸어야 돼? 진짜 긴, 긴 하루네. 정말 긴 이십사 시간입니다. 왔어, 왔어. 왔어요. 도착했습니다. 와. 무슨 줄이지, 이거? two fifty? Okay.
Yeah, sir. Thank you.
Yeah, thank you very much. Have a nice day. 오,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완전 새로운 경험. 와, 진짜 재미난 이십사 시간이었다. 아, 이제 호주 사람들이 조금씩 보이네요.
Ladies and gentlemen, we have just landed at the Ninoy Aquino International Airport. Philippine Airlines welcomes you to Manila.
필리핀에 잘 도착했고요. 한순간에 여행 유튜버 됐고요. 와, 이게 뭐야? 나 뭐지 이 상황? 나 숙소 예약하지 말 걸 그랬다. 예약하지 말고 그냥 길에서 잘 걸 그랬어. 다 길에서 자네. 날씨가 너무 따뜻하니까. Thank you. 여러분, 세상은 아직 살만. 저 아저씨 지금 저 앞에 있거든? 지금 자고 있는가? 문을 열어줄게. Excuse me? 아니, 아니, 저기. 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Thank you, sir. Salamat! 살짝 이거 왜 탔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오, 택시? 어? 택시? 그냥 지도에서 가라는 대로 갔는데 시위하는 건가 봐요. 와, 와, 이 구글맵 진짜 큰일 날 뻔했네.